계세요.
그리고 또 하나, 신과 조상을 헷갈리지 마십시오. 신과 조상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조상의 기운에 휩싸여가지고 그걸 신의 기운으로 오판하고 그걸 신으로 몰고 간다? 그건 개 같은 경우죠. 그거는 신을 정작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무당들이 하는 말입니다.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명심하셔야 돼요.
그럼 조상신은?
조상신은 뭐냐면 뒤에 신자가 붙었죠.
네.
무당들 좋아하는 말 있잖아. 시험, 과거급제. 조상들 중에서 진짜 갈고 닦고 신의 능력을 부여받을 수 있는 자질을 갖고 계신 조상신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는 반드시 어느 줄력을 이야기합니다. 예를 들어서 산신줄력의 무슨 할아버지라고 말씀하죠.
네.
그래서 반드시 중요해요. 소속이 중요하죠. 그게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조상신과 조상은 틀립니다.